자, 안녕하세요. 칠월 십오일 자, 월요일입니다. 자, 일단 양쪽 시장 지금 자, 양쪽 시장 모두 전날에 이렇게 오일선 아래로 내려왔죠. 오일선, 오일선 아래로 내려왔습니다. 그죠? 자, 그러면서 코스닥 같은 경우는 이십 선을 지켜주는 게 관건이라 그랬는데 계속 있어 이십 선을 지켜주고 있죠. 얘는 만약에 내려오더라도 직전 저점에서는 반등을 하기 때문에 내려와도 큰 문제는 없다 그랬습니다. 자, 얘는 이제 이런 모습이 나와야 되죠. 즉 오일선 위에 요렇게 비씨 캔들 양봉이 나오면은 얘는 다시 매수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얘는 오일선 아래로 내려올 때마다 양봉일 때마다 사면 된다 그랬죠. 사서 올라갈 때 챙겨주는 매매가 필요합니다. 항상 이렇게 장대 그 캔들이 나오면 얘는 들어줄 때마다 챙겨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보통, 어, 장대 캔들은 이렇게 장대 캔들이 나오면은 위로 들어줄 때 무조건 챙겨야 됩니다. 얘는. 자, 얘는 가려면 어차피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야 되죠. 자, 이 선을 딛고, 그렇기 때문에 이십오 비씨 양봉이 나오기 전까지는 추세가 위로 가는 게 아닙니다. 아직은 이렇게 내려갈 수도 있죠. 아직. 하지만 내려갈 때는 문제 없어요. 직전 저점에서 사면 되니까. 자, 코스닥은 일단은, 어, 이번 달은 월약이긴 한데 약하죠. 그래서 상대 강도는 코스피 쪽에 있습니다. 역시나. 자, 코스피도 지금 오일선을 깬 거는 마찬가지죠. 하지만 얘는 지금 일, 이, 삼, 누워도 사 파동, 아직 오 파동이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얘는 아직 추세가 끝난 게 아니고요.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비씨 양봉이 나오면 이때 한 번 더 매수가 있습니다. 대신에 이때는 위로 올라갈 때 오 파동 구간이니까 여기서 오일선이 꺾이면은 이십 선이 꺾이는 패턴이기 때문에 그때부터는 조심해야 됩니다. 즉 내려갈 때는 괜찮아요. 자, 내려갈 때는 이렇게 계속해서, 어, 이십 선이 지지받고 뜰 겁니다. 하지만 얘가 이제 올라갈 때는 이때부터 우리는 봐야 됩니다. 오일선이 꺾이는 것들을 봐야 되죠. 자, 그러면 오늘 파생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선물, 오늘 매매는 자, 삼십 분봉 보시면은 와, 오늘 삼십오 이렇게 내려갔다가 이렇게 들었죠. 자, 강하게 들었습니다. 그죠? 자, 그러면 요거를 실전 매매할 때는 우리가 분봉을 쓰는데 오 분봉을 쓰죠. 자, 오 분봉. 자, 오 분봉 한번 보시면은 자, 오늘의 추세가 아침에는 어떻습니까? 그대로, 그대로 하락이었죠. 그대로 하락. 하락으로 했다가 잠시 들어줬다가 다시 하락. 다시, 아, 참, 여기 아니죠. 칠월 십이일이죠. 자, 여기죠. 여기 하락했다가 오늘 십오일 잠시 들어줬다가 다시 하락했다가 들어줬다가 하락했다가 쭉 상승. 자, 지금 시, 아침에 자, 고점까지 다 올라왔습니다. 그죠? 자, 대단한 반등이다. 역시 추세는 아직 무너지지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들어준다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은, 어, 매매는 어떻게 하느냐. 자, 키우면 매매는 간단합니다. 우리가 오 분 봉 보고 매매하는 거는 상당히 자, 간단하게 할 수 있습니다. 자, 어떤 방향으로? 오의 오 방향으로만 매매하시면 됩니다. 자, 오의 오 방향이 요럴 때 파란색이죠, 여기가. 그럼 여기는 매도의 영역입니다. 그죠? 그리고 여기는 매수의 영역. 즉, 빨간색은 매수, 파란색은 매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은 여기서 틱에서 우리가 이십 상하방 이상 신호 나오면은 진입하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아침에는 매수가 있었겠죠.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는 매도, 매도밖에 없었죠. 그 다음에 매수 있고 매도, 쭉 매도, 그 다음 매수 있고 매도, 그 다음에 쭉 매수. 자, 이렇게 됩니다. 즉 오의 오의 오 방향대로 매매하시면 된다. 자, 그러면은 실제 중요한 거는 이제 언제 들어갈 거냐죠. 아침에 자, 파란색에서 여기서 매도 영역인데 그러면은 매도만 해야 되는데 언제 들어가느냐. 그거는 우리가 이제 구십 틱에서 들어가게 됩니다. 구십 틱에서 이십 상하방 패턴부터 우리가 진입을 하게 되는데, 자, 아침에 보시면은 자, 자, 아침에 시가를 밀렸다가 다시 올라갔죠. 즉 시초가 매수는 없었고요. 갭 상승이지만 시초가 매수가 있으려면 이십 선 위에서 오가 이렇게 나야 되죠. 자, 그래서 시초가 매수는 없었습니다. 아침에 그래서 신호는 없었고요. 자, 그 다음에 외봉이니까 우리가 이게 매도도 아니죠. 외봉이고, 자, 여기는 이십 하방으로 살짝 볼 수 있죠. 자, 이십 하방으로 볼 수가 있고요. 자, 여기는 매도, 매도 가능합니다. 자, 들어갔지만은 바로 올라왔기 때문에 요거는 손절이죠. 요거는 손절입니다. 그죠? 내려갔다 올라왔으니까 손절. 그 다음에 여기, 자, 여기는 육십이 쌍봉이라고 하기에는 좀 그렇죠. 약간, 어, 쌍봉이라기 보기엔 좀 그렇습니다. 그죠? 그래서, 어, 여기는 이십 선, 이십 아래 우하방 패턴. 자, 여기도 살짝 나왔습니다. 그죠? 매도가 살짝 나왔는데, 자, 여기가 상당히 아깝죠. 만약에 이십 선이 요렇게 이렇게 만들었다면 얘가 여기가 신호고 이십 선 아래 우하방이거나 육십 선 아래 우하방이면은 진입하면 되는데, 자, 여기서 약간 자, 이렇게 꺾는 패턴이 조금 작았습니다. 그죠? 하지만 여기 신호가 일단은, 어, 이십 선 아래 우하방 패턴의 신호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이거 신호가 잘 안 보여. 그러면은 진입하지 마세요. 기다리세요. 그냥 쭉. 자, 첫 번째 진입을 놓치면은 두 번째 들어가기 힘들죠. 왜냐하면 이렇게 노-, 여기가 바닥일 수 있기 때문에 힘듭니다. <clears throat> 자, 그럴 때는 어떻게 하느냐? 참아야죠. 참고 안 들어가고 두 번째 변곡. 자, 오, 내가 오의 변곡을 놓쳤으면 그 다음 이십의 변곡을 들어가야 되죠.
저 이십 하방에 들어가야 됩니다. 여기. 여기가 매도 신호 여기 들어가야 됩니다. 여기. 자, 여기 들어가야 되고, 자, 수급은 어떻습니까? 하락의 삼일체니까 육십 선 파동으로 봐야 되죠. 그럼 이십 선이 일, 이, 삼, 사, 오 여기까지. 그러면 이십 선 위에 오 상방 없죠? 그럼 여기까지. 그래서 여기 진입한 거는 우리가 여기까지 끌고 갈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건 어떻게 끌고 가느냐. 수급이 동방향일 때, 세 개가 다 동방향일 때는 육십 선 파동으로 우리가 갑니다. 아, 자, 육십 선 한 파동 먹기. 육십 선 한 파동 먹기. 즉 육십 선이 턴하기 전까지 끌고 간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이십 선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십 선이 오 파동이거나 또는 이십 선 위에 오 상방 패턴 나오면은 챙겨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진입한 것은 여기 언저리에서 내가 챙길 수가 있겠죠. 자, 여기 들어가신 분들은 잘 들어간 거죠. 여기 들어가신 분들은 일단은 수급이 꼬여있기 때문에 이십 선 한 파동 먹기로 대응하시면 되고요. 다음에 여기를 뭐 놓치신 분들은 여기 들어가야 되죠. 그래 여기 들어가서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는 자리였습니다. 자, 그 다음에 외바닥이니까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죠? 자, 외바닥. <clears throat> 자, 외바닥. 자, 외바닥이지만은 꽤 많이 올라왔죠. 꽤 많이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요런 자리에 요렇게 육십 선 위에 오상방 파워 육십 자리에는 진입은 가능합니다. 진입은 가능한데 굉장히 좀 짧게 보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육십 선이 요렇게 외바닥 턴에서 나왔기 때문에 저런 파워 육십은 좀 짧게 보셔야 됩니다. 만약 육십 선이 이렇게 쌍바닥 영역이라면은 어, 좀 길게 봐도 되겠죠. 이백사십 선 위까지 봐도 됩니다. 자, 다음에는 자, 이십 선 외봉 신호가 없죠. 또 외바닥 없고 다시 여기 요거는 이십 선이 쌍봉이죠. 자, 이십이 쌍봉인데 육십이 꺾였으니까 육십도 쌍봉 영역이죠. 그러면은 요 자리가 매도가 맞겠죠. 성공량 매도가 맞습니다. 자, 그러면은 자, 요것도 보면은 자, 수급이 약간 걸쳐져 있는 자리죠. 일단 그럼 이십 한 파동 먹기 일, 이, 삼, 사, 오, 오 파동까지 여기까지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는 자리였고요. 만약에 여기 자리가 어, 수급이 동방향 삼일체다. 그러면은 육십 선 파동으로 봐야 되기 때문에 자, 이거는 이십 선 오 파거나 또는 이십 선 위에 오 상방 여기까지 봐야 됩니다. 즉 어, 여기 들어간 거는 여기서 청산. 자, 요거를 수급이 요걸 어, 요, 요 당시 수급을 봐야 됩니다. 밑에 이 수급은 조금 맞진 않아요. 요 시, 그래서 어, 여기가 만약에 삼일체 자리였으면은 나는 여기 들어간 거는 여기서 청산. 삼일체가 아니었으면은 일, 이, 삼, 사, 오 파동 언저리 여기서 청산. 자, 그렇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거 어차피 외바닥이니까 없고요. 자, 요거는 육십 선이 요렇게 쌍바닥 모양을 주긴 주죠. 육십 선이 쌍바닥인데 중방의 패턴이기 때문에 쌍바닥인데 진입은 가능한데 얘가 중방이고요. 이십 도 중방이기 때문에 중방일 때는 직전 고점 부근에서 얘가 두들겨 맞습니다. 얘가 직전 고점 부근 <clears throat> 또는 직전 고점 모다수 두들겨 맞겠죠. 그래서 이십 선이 이렇게 중방이기 때문에 얘는 이십 선 꺾일 때가 청산이겠죠. 만약에 여기서 내가 매수를 들어갔으면, 자, 그러면 육십 선이 하나 둘일 때는 내가 빨리 들어갈 수 있는 신호는 이십 선 위에 오 상방일 때가 빠른 신호입니다. 자, 이십 선 위에 오 상방은 이십 쌍바닥과 같죠. 그럼 육십이 턴하기 때문에 요거는 우리가 성공량이라고 그럽니다. 요 자리 들어갈 수 있고요. 자, 그러면 수, 수급은 하락이니까 위로는 일, 이, 삼, 사, 오 파동까지, 그죠? 오 파동 여기까지 청산이죠. 또는 중방이니까 중방 이십 선이 꺾일 때까지죠. 오 파동에서 나와야 되겠죠, 일단. 자, 다시 이십 선 요렇게 내려왔죠. 그러면서 육십 선이 꺾였습니다. 그죠? 요건 육십 하방이죠. 자, 여기가 육십 하방의 패턴. 자, 요런 게 좀 아깝죠. 이십 선이 쌍봉도 아니고요. 자, 이십 선 아래 오하방도 없고 파워 육공도 없죠. 그러면은 내가 여기 들어가기가 쉽지 않죠. 자, 이럴 때는 꺾기 캔들에 들어가거나 아니면은 기다려서 이십 하방에 한 번 더 기다렸다가 들어가시면 됩니다. 자, 여기 또 이십 하방의 신호인데 이것도 마찬가지죠. 수급이 하락의 삼 일체이기 때문에 육십 선 한 파동으로 대응해야 되고, 자, 그러면은 이십 선 위에 오 상방 패턴까지 가야 되겠죠. 자, 그러면은 일, 뭐, 좀 왔다 갔다 했지만 이십 선이 뭐 이, 삼, 사, 오, 그죠? 오 파동까지. 자, 여기까지. 자, 오 파동 이상에서는 청산해야 되기 때문에, 자, 요 자리 진입한 거는, 여기 진입한 거는 여기까지 우리가 끌고 갈 수 있다. 자, 좀 당겨서, 어우, 다 당겨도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는 뭐 신호가 없죠. 중방 패턴에서. 자, 여기는 상방으로 볼 수가 있죠. 자, 근데 수급은 이미 자, 하락의 삼 일째이기 때문에 위로는 이십 선 한 파동입니다. 그냥. 자, 일, 이, 삼, 사, 오 파동에서 챙겨줘야 되고요. 자, 요거 이십 상방 매수 똑같습니다. 이것도 이렇게 쌍봉에서 내렸기 때문에 요거는 손절이네요. 이십 비시면. 자, 그리고 여기 이십 하방 매도. 야, 자, 수급이 하락이죠. 하락의 삼 일째인데, 자, 이런 거는 아깝죠. 자, 진입은 했는데, 자, 내려오면서 어떻습니까? 자, 이거는 육십 꺾기 캔들에 나와야 됩니다. 자, 이런 경우에 진입을 했는데, 어, 오 파동도 아니야. 이십 선 위에 오 상방도 아니야. 그러면은 최종적으로 나오는 거는 육십 선이 꺾는 캔들 여기입니다. 핑크 캔들 보이시죠? 즉 육십 선이 꺾일 때 나오는 캔들이 무조건 나와야 됩니다. 여기서. 자, 여기 들어갔기 때문에 손절이 좀 크죠. 어쩔 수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십 상방 여기 매수 하나 더 있었고요. 자, 위로는 그냥 이십사 한파동이죠. 그냥. 그러면 일, 이, 삼, 사, 오 챙겨서 나와야 되고요. 다음 또 이십 상방 매수 똑같습니다. 요거는 이렇게 갔다가 이십 비씨니까 그대로 청산. 청산. 다음에도 이십 상방 매수. 하나, 둘, 셋. 여기 청산. 요것도, 자, 여기 두 군데는 수익 없이 그냥 나오는 자리네요. 다음에 여기 이십 상방 매수죠. 자, 매수. 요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이십 선 일 왔다 갔다 했죠. 그러니까 매도 신호는 없고요, 일단. 그리고 이십 상방이 한 번 더 나왔습니다. 그죠? 자, 여기는 매도 신호는 없고, 여기 하나 더 가서 여기 하나 더. 그리고 일, 이, 삼, 사, 오 파동까지. 자, 여기 끝까지 여기서 우리가 다 청산할 수 있는 패턴이었습니다. 자, 마지막에 한 번 더 치켜 올렸네요. 자, 그래서 마지막에 우리가 요 자리, 자, 요 자리에서 진입하고 여기 진입해서 여기까지 한 번 더 수익이 나오는 구간이었습니다. 자, 일단은 자, 밑에 보시면은 마지막에 상당히 많이 땡겨 올렸죠. 자, 이걸 보시면은 우리가 자, 구십, 오 분봉을 무시 못한다는 걸 느끼겠죠. 자, 오 분봉의 색깔이 오의 오가 바뀌었으면 얘는 오의 오가 오의 이십, 오의 이십까지 동방향이죠. 그러면은 절대 나는 매도를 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이게 매도 신호가 없죠. 매도 신호가 나오려면 이십 하방이 나와야 되는데 이십 하방이 없잖아요. 자, 매도 신호가 없습니다. 내가 매수를 못할지언정 매도를 해서는 안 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올라갈 때 만약에 매도를 했거나 콜 매도를 했거나 풋 매수를 했다면은 어떻습니까? 죽음이죠. 절대 신호가 나오기 전에는. 자, 만약에 기다려. 처음에는 수급이 자, 세 개 다 하락의 동방이었기 때문에 어, 얘는 이십 선 요렇게 하방일 때마다 들어가야지 라고 했으면은 하방일 때 들어가면 되죠. 하방이 없었기 때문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쭉 기다려야 되죠. 못 먹더라도. 자, 매수가 들어가기는 겁이 나죠. 왜? 갭 하락을 하면서 주가가 하락으로 제법 많이 내렸기 때문에, 이렇게 내려줬기 때문에 설마 이렇게 올라갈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그죠? 하지만 신호가 나오기 전까지는 들어가지 않는다. 시세는 시세에 따라서 움직여야 된다. 자, 시세가 상승으로 바뀌었는데 우리는 계속해서 매도를 하면 안 되겠죠. 그래서 수급을 볼 때 여기 보면은 수급이 어느 순간 이렇게 올라갈 때가 있죠. 이렇게 여기 보면은 선물 수급이, 자, 여기 거래소고요. 거래소 수급이 올라가죠. 선물 수급도 올라가죠. 즉 하락 상태에서 얘가 상승으로 올라가죠. 둘 다. 즉 마이너스지만 얘는 저점을 찍고 상승 추세로 바뀐 겁니다. 자, 마지막에 끌어올렸네요. 그래서 선물 수급은 자세히 봐야 됩니다. 그래서 선물 보면 이렇게 바닥을 찍고 나서 이렇게 올리는 거 잘 봐야 됩니다. 기울기를.
자, 그러면은, 어, 자, 굳이 안 보더라도 우리가 오 분봉에서 매수의 영역이기 때문에 매도를 하면 안 되죠. 자, 매수의 영역이 아니더라도, 얘가 매도의 영역이라도 매도를 하려면은 매도 신호가 나와야 됩니다. 그죠? 매도 신호는 이십 하방이죠. 자, 만기주는 이십 쌍봉도 매도인데 나머지는 이십 하방대입니다. 그래서 여기 매도 나온 거는 우리가 청산의 신호죠. 그래서, 어, 이십 하방이 나오기 전까지는 매도를 하지 않는다. 그러면은 이렇게 이 부분도 우리가 당하진 않겠죠. 그래서 원칙, 기본 원칙을 지키면은 당하진 않습니다. 우리가 많이 먹느냐 못 먹느냐 그 차이지, 아침에 여기서 좀 먹었다가 여기서 하나도 못 먹을 수 있죠. 자, 그거는 어쩔 수 없는 거예요. 장이 그렇게 움직였기 때문에. 근데 오히려 이런 장에서 당하진 않죠. 반대로. 많이 올랐으니까 나는 여기서 매도해야지 그런 거 하면 절대 안 됩니다. 어, 추세가 바뀌고, 즉 파란색으로 바뀌고, 그리고 틱에서 이십 하방 신호 이상이 나오고, 그래야지 들어가는 겁니다. 거기서 수급이 만약에 동방향이면은 우리가 좀 길게 끌고 가고, 동방향이 아니면은 짧게 끌고 가고, 자, 그렇게 아주 심플하게 매매를 해야지 이길 수가 있습니다. 복잡하게 매매해서는 안 되고요. 단순하게 보시면 됩니다. 단순하게. 자, 복잡하게, 아, 여기서부터는 내가, 어, 그럴 수도 있죠. 여기서, 어, 예를 들어서, 음, 자, 예를 들어서 얘가 지금 막 일, 이, 이제 삼 파동 구간이죠. 삼 파동 구간에서 이십선이 일, 이, 뭐, 삼, 사, 오, 아, 오 파동이니까 여기서부터 나는 때려야지 라고 생각할 수는 있겠죠. 하지만, 그래도 얘가 뭐가 나야 된다? 하방 패턴이 나와야 되죠. 자, 이십 하방 나와야지 들어가는 겁니다. 왜? 연장 파동이 있기 때문에. 그러면 내가 여기 들어가서 다시 올라오면은 내가 헤지를 해주거나 청산해야 되겠죠. 이해되시겠죠? 들어갈 수는 있습니다. 오 파동을 내가 체크해서, 자, 일, 이, 삼, 사, 오. 아, 여기서부터 나는 매도, 매도, 여기 매도해야지. 매도했어요. 대신에 이십 비씨로 올라오면은 헤지를 하거나 청산해야 됩니다. 헤지를 한다는 것은 얘가 연장 파동으로 가는 거니까 구 파동까지 봐야 되죠. 일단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까지 봐야 됩니다. 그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헤지를 해주거나, 그죠? 아니면은 손절해야 됩니다. 청산. 자, 헤지나 손절이 안 된다, 안 되면은 절대로, 어, 예측해서 들어가시면 안 됩니다. 자, 일단 오늘 이제 또 월요일 시작이니까 시작부터 좀 수익으로 갖고 가면 좋죠. 오늘은 자, 얘가 추세가 끝난 게 아니기 때문에 자꾸 아랫꼬리를 다는 겁니다. 얘가 자, 내려오면 아랫꼬리를 달죠, 자꾸. 그리고 얘는, 얘는 내려갈 때는 참 괜찮아요. 자, 문제는 올라갈 때가 문제라 그랬습니다. 자, 일, 이, 삼, 사 올라갈 때 오 파동 구간이기 때문에 올라갈 때부터 이제 오일선이 꺾이는지를 체크해야 됩니다. 자, 일단 오늘 수고하셨고요. 저는 내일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